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뒤에 온풍기를 좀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할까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손을 내미시면서 존중합니다. 네, 존중합니다. 여러분, 투명인간 취급 당해보셨습니까? 투명인간 취급. 있거나 말거나 무시하는 그런 취급. 투명인간 취급. 아니면 반대로 투명인간 취급을 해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없으세요? 없어야 돼요. 직장과 학교에서 흔히 발생하는 것이 바로 집단 따돌림, 투명인간 취급 같은 일이에요. 심지어 그런 일이 가정 안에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다수가 누군가 한 사람을 따돌리는 것, 누군가 한 사람을 따돌리고 투명인간 취급하는 것은 매우 악한 일입니다. 그런 악한 일에 내가 동조한다거나 그런 악한 일을 보고도 내가 묵인한다면 나 또한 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투명인간 취급 절대 하면 안 돼요. 투명인간 취급받는 사람은 외로워요. 마음이 너무 괴로워요. 병이 생긴 거 맙니다. 심지어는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지난 주일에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다. 가장 사랑을 많이 말하고 가장 많이 사랑해야 하는 교회 안에서까지도 투명인간 취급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은 매우 마음 아프고 슬픈 일이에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그런 일이 절대 절대 없어야 됩니다. 새가족이 오거나 말거나 방문한 사람이 있거나 말거나 관심도 갖지 않고 인사도 안 하고 투명인간, 투명인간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에이, 목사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뒤로 쓱 빠지셔도 안 됩니다. 관심을 보여주셔야 돼요. 인사도 하고 표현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어떤 특정인만의 교회가 아니에요. 어느 누구든지 들어와서 다 기도하고 어느 누구든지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텃세 부리고 다른 사람들이 끼어들 틈이 없게 만드는 분이 있다면 반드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텃세 부리고 다른 이들이 끼어들 틈이 없게 만드신 일이 있다면 그게 바로 투명인간 취급을 한 거예요. 주님이 보시기에 매우 악한 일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 보시기에 매우 악한 일을 하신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는 수년간, 수십 년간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거의 존재감 없이 출석만 하고 계시는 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왜 그런, 왜 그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걸까요? 왜 함께 어우러지지 못하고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와서 출석만 하고 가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왜 그러는 걸까요? 그분들의 내성적인 성격, 내성적인 성향, 그것 때문일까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역 리더들에게 누누이 강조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빼먹지 않는 기도가 있어요. 한 영혼도 소외당하지 않게 하소서. 한 영혼도 소외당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 구역 말씀 인도자와 구역장과 부구역장님들 수고하시는데 절대 한 영혼도 소외시키면 안 됩니다. 한 영혼도 소외시키는 그런 구역이 있어서는 안 돼요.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 한 분도 소외당하지 않도록 꼭 챙겨주셔요. 그리고 사랑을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인사합니다. 투명인간 취급하지 맙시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앞서 스스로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주셨어요. 당시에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고 투명인간 취급했던 바리새인들, 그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기고 남을 멸시하고 남을 함부로 투명인간 취급하는 그런 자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겁니다. 당시 대다수 바리새인들은 위선적이었고 교만했고 사회적으로 소외받는 자들을, 그런 약자들을 무시하고 정죄하기를 서슴지 않았어요. 본래 바리새인은 세속적인 세상과 분리된 사람이라는 아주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순수하게 지켜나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신앙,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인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으로 변질되어 버렸어요. 하나님의 기준을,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으로 변질되어 버렸고 자기 열심으로 신앙생활 해보려고 했던 것이 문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기준이 되는 신앙, 아무리 열심을 낸다 할지라도 그것은 자기 자랑이에요. 자기 의를 드러내는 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같이 이미 자기 자랑과 자기 의에 도취되어 있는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교훈하여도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고치려고 하지도 않아요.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평가하고 있을 뿐이에요. 바리새인은 겉으로 드러난 것들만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상관없이 자신의 그 기준에 이르지 못한다고 생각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경멸하고 정죄합니다. 그 바리새인의 기도를 한번 볼까요? 십일 절과 십이 절, 우리 앞에 본문에 십일 절과 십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여러분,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지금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자기 자랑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성전에 올라가서는 주변 사람들 다 들으라고 자기 자랑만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의 그 기도 내용을 보면 회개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도 않습니다. 감사하지도 않아요. 그냥 자기 자랑만 늘어놓고 있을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행하신 그 일들을 찬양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지도 않아요. 그냥 자신이 하나님께 한 일, 그 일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저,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일을 감당하면서 사명 감당하고 있는데 너무 생색내지 마세요. 너무 생색내지 마세요. 내가 이거 했는데, 내가 이거 했는데, 내가 이거 했는데 하지 마시란 거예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한 일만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그 바리새인을 의롭다고 여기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자신을 높인 그 사람을 낮춰버리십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오늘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꼴물견이 있어서는 안 돼요. 난 너와 달라. 난 너보다 낫지. 그런 꼴물견이 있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 우월감을 가지고 남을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그런 발언, 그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난 너와 달라. 그 자신의 의로움을 내세우며 당당하게 외쳤던 바리새인은 우리 하나님께 의롭다고 여김을 받지 못했는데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던 그 세리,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회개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던 세리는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나는 너보다 의롭다, 너는 죄인이다 정죄하면서 자기를 스스로 높이는 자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기를 스스로 높이는 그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낮춥니다. 반드시 낮춰요. 제발 말씀드리는데 스스로 높이지 마세요. 스스로 자신을 높이지 마세요. 아무리 잘났어도, 아무리 배운 게 많고 똑똑해도, 아무리 잘났어도 겸손함으로 낮은 자리로 가야 돼요. 낮은 자리로 가세요. 겸손함으로 낮은 자리로 가야 다른 사람이 날 높여주는 것이지, 내가 인정받아 보려고 내가 스스로 높이면 꼴물견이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내 연약함을 알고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사람으로 여기시고 반드시 때가 되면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떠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어떤 사람들이 자신의 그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예수님이 만져주심을 바라고 축복받기 위해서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접근하는 그들을 제자들이 보고 꾸짖습니다. 애들은 가! 애들은 가! 꾸짖는 거예요. 절대 접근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당시에 유대 사회에서는 어린아이들을 하나의 인격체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투명 인간 취급한 거예요. 애들을 사람 수를 셀 때 애들 수를 세지도 않았어요. 투명 인간 취급해버린 거예요. 어린 아기들, 어린 아이들 어른들의 그룹에 들어오지 못하게 차단했어요. 차별했다는 거예요. 어린이들에게 별다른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자들도 마찬가지 어린아이들을 존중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께 가까이 오는 것을 귀찮게 여긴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어린아이들이 또는 학생들이 와서 뛰어노는 것 천덕꾸러기로 여기시면 안 돼요. 얼마나 귀한 존재들입니까?
이 영암군 학산면 독천리에 아이들이 사라져가고 있는데 애를 안 낳아서 애기 울음소리가 사라져가고 있는 시대에 아니, 스스로 와서 어린 아이들이 또 학생들이 와서 놀고 있는데 그들을 천덕꾸러기로 쳐다보면 안 돼요. 잘 왔다고 환대해 주십시오. 잘 왔다고 환대해 주시고 축복하시고 먹을 것도 막 사주세요. 그래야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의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교회 다음 세대의 부흥이 넘치는, 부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 학생들이 왔다고 귀찮아하지 마십시오. 꾸짖는 일도 없어야 됩니다. 야야야, 뛰지 마. 뛸 수 있죠. 지금 한창 뛰는 나이인데. 뛰지 마. 야야, 건들지 마. 하지 말란 말씀이에요. 물론 박살날 수도 있어요. 뛰다 보면 뭐 박살날 수도 있고 뭐 훼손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 때문에 너무 상심해하지 마세요. 그들 꾸짖고 못 오게 만들어서 온전히 우리 집기들이 지켜지는 것보다 그들이 와서 뛰어놀다가 박살나서 다시 사는 게 더 나아요. 이해하시죠? 그게 부흥하는 교회예요. 그게 소망이 넘치는 교회예요. 절대 꾸짖지 마세요. 절대 혼내지 마세요. 오늘 본문의 제자들 보세요. 제자들은 어린아이들을 데려온 것을 보고 꾸짖었습니다. 애들은 가! 어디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꾸짖었어요. 투명인간 취급해버린 거예요. 그런 제자들의 꾸짖음과 대조적으로 우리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은 잘 왔다. 어린아이들이 내, 나한테 오는 것을 절대 막지 말아라. 금하지 말아라. 잘 왔다. 환대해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서 가까이 오게 하셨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같이 읽죠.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우리 어린아이들 또 우리 학생들 그들 바라보면서 배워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자들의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린아이들 야 막지 말고 데려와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지금 연예인들처럼 팬 서비스한 게 아니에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어린 아기들, 어린아이들을 소중한 한 영혼으로 보시고 하나의 인격체로 인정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어린아이들이 당신에게 용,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린아이가 부모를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의지하는 자들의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자들의 것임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간절히 의심하지 않고 그것을 소망하는 자가, 받드는 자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세리와 같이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겸손히 그 나라를 구하는 자가 그곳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고 마무리 지을게요. 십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함으로 받아들이고 맞이해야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을 존중하십시오. 투명인간 취급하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에 오는 새가족들, 우리 교회에 방문하는 모든 귀한 분들 투명인간 취급하지 마십시오. 환대하시고 인사하시고 사랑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귀하다면 다른 성도도 귀한 존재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다 존귀한 존재입니다. 옆에 앉아 계신 분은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아멘. 아멘. 말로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진짜 존중하시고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진짜 존중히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절대 투명인간 취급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껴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 신사답고 아름다운 우리 독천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형제의 모습 속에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내미시고 축복합니다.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존중하며 존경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독천교회 모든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 그리고 지금 주 앞에 나와 머리 숙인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